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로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비성경적인 고정관념에 갇혀있는 현대교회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최근에 개봉된 영화의 내용이 인터넷에 실려있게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신작 영화 오노다 정글에서 보낸 만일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논란이 많은 어느 일본 영웅에 대한 기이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민족주의와 가짜뉴스를 다룬 이 영화의 주제는 현재 그 어느 때보다 시기적절하게 느껴지죠. 1944년 12월 2차 세계대전 막바지 무렵 일본군 중위 히노 오노다는 필리핀의 작은 루방섬에 파견됐어요. 그러나 루방섬에 도착한 지 몇 주 만에 미군을 피해 섬 안쪽 정글로 패퇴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동료 병사들과 달리 오노다는 종전 이후로도 떠나지 않아 거의 30년간 이 작은 섬에 숨어 살았습니다. 일본 정부는 1959년 오노다가 사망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지만 사실 그는 살아있었죠. 일본 제국 군대가 돌아올 때까지 이 섬을 지키라는 비밀 임무에 몰두했던 오노다는 2차 대전이 절대 끝나지 않았다고 확신했어요. 오노다에게는 루방섬의 부두시설과 비행장을 파괴하고 섬에 상륙하려는 미군 전함이나 미군을 없애라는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임무는 실패로 돌아왔어요. 미군이 루방섬을 점령했죠. 이에 그와 부대원들은 필리핀의 깊은 정글에 숨어들었습니다. 이후 얼마 안 돼 전쟁이 끝이 났죠. 루방섬에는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항복했다는 소식을 담은 전단이 뿌려졌지만 오노다와 동료 패잔병 3명은 이를 믿지 않았어요. 이들은 적들이 자신을 굶고 죽이려고 전략을 펼치고 있다고 믿으며 바나나 껍질, 코코넛, 훔친 쌀 등을 먹으며 뱀과 개미로 뒤덮인 야생에서 빠져나오지 않았습니다. 이후 수색대가 파견돼 이들을 찾으러 나왔으나 오노다는 이들이 포로로 잡힌 일본 군인이며 강제로 자신들을 찾고 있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는 가족이 보낸 사진 또한 조작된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오노다는 자신이 떠난 고향에 폭탄이 떨어져 재건된 사실도 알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1950년에서 53년에 한국전쟁 당시 머리 위로 날아가는 전투기가 일본의 반격으로 생각했어요. 진실을 담은 전단이 루방섬에 뿌려졌지만 오노다는 이를 양키들의 선전으로 여겼어요. 오노다는 회고록에서 1959년 초 자신과 또 다른 패잔병 긴니치 고치카는 수많은 고정관념 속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믿음에 부합하지 않은 것은 그 무엇도 받아들일 수 없었다고 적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고정관념에 완전히 갇혀버린 한 군인이었죠. 오늘날 전 세계에서 만연하는 음모론과 부정과 광신주의 등의 신념이 일으키는 위험한 행동에 아주 예이기 때문이죠. 제가 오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30년간 기이하게 산 일본군인 오노다를 소개하는 이유는 현대교회 교인들과 섬뜩하게 똑같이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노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삐뚤어진 확신의 노예로 살았지만 현대교회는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아전인수식으로 받아들인 교단 신학자들의 주장을 교단 교리로 받아들여 성경 위에 놓고 가르치고 있으며 평생 이러한 주장을 들으면서 교회 바닥을 밟다 보면 아무리 성경에서 말하더라도 받아들이지 않게 되죠. 사실 이는 미혹의 목사들과 교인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들의 생각을 넣어줘 속이는 것이지만 미혹의 정치와 공격 계략에 대해 무지한 현대교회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셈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현대교회가 속고 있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비성경적인 자기확신의 믿음을 고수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서 성경의 잣대로 증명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이 믿음을 의롭게 여기셔서 인정해 주셔야 해요. 즉 성경의 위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신 대로 응답이 내려오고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만 있더라도 산으로 옮기며 뽕나무가 바다에서 자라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자신들의 믿음이 있기에 주일성수와 십일조 각종 교회 봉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의 믿음의 잣대는 인본적이고 이성적인 잣대이지 성경의 잣대는 아닙니다. 이는 미혹의 넣어주는 인본적인 생각에 속아 넘어왔기 때문이죠. 두 번째, 영접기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현대교회는 3번째 영접기도를 마치면 성령이 안에 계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의 잣대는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이죠. 영접하다는 것은 받아들이다는 뜻입니다. 즉 영접기도를 하면서 예수님을 평생 주인이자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겠다는 고백이에요. 그러나 기도할 때는 진심으로 그렇게 살겠다고 결심했다 하더라도 평생 그렇게 사는 것과는 별개죠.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매일의 삶에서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살아가지만 자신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관심조차 없으며 순종할 생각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입으로 주여 주여 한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겠어요? 그러나 여전히 자신의 3번짜리 영접기도를 했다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거대한 착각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수를 주인으로 시인했으므로 자신 안에 성령이 계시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는 성경 구절을 근거로 자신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했으니까 자신 안에 성령이 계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시인하다라는 헬라 오모게리는 죄수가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쓰는 말이에요. 초대교회 당시에 로마 군인들이 기독교인을 붙잡으면 이 사실을 확인해서 징벌하곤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려면 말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고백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당신은 예수를 주인으로 시인했으니까 평생 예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면서 자신의 고백을 증명하고 있습니까? 대부분의 교인들은 그렇게 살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 생각도 없으면서 신앙 고백으로 자신 안에 성령이 계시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 성령이 누구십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성령이 계신 증거나 변화, 능력과 열매로 증명해야 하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현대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은 미혹영에 사로잡혀 비성경적인 교단 신학자의 주장을 예수의 명령 위에 놓고 있어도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전혀 무지한 채로 살아가고 있으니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